밤이죠. พี่ครับ back again today.
นั่นนะ ครับ
아니, หนึ่งครับ 라떼.
라떼 먹을게. 라떼.
ลาเต้ อ่ะ hot hot latte อ้าว
Hot 라떼. 예.
80 바트.
80 บาทครับ
80 바트. 아, 오렌지 한번 해보지. 아, 특이하고 맛있는데.
그래, 저기 한번 먹어볼까? Can I change? 아, 오케이.
아,
Orange coffee and มะนาว coffee. Yeah.
Yes, yes.
Okay.
สวัสดีครับ.
좋은 호텔이죠.
치앙마이, 샹그릴라. 먼지가 풀풀 날리는구나, 이게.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식당이 열었을까 모르겠습니다.
영업한다고는 하던데.
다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거 생각보다 상태가 너무 안 좋잖아.
그러니까 이게 좀 되게 심각하네.
여기에요. 안 열었어요.
안 열었네. 아,
형 내려서 우리 다음 장소를 형이 좀 검색 좀 해봐. 어디로 갈지. 밥 먹을지.
아.
여기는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동네는, 아, 근데 그렇네.
이 지역은 지금 끝났어.
이게 정상화가 아예 안 돼 있네.
이 지역은 끝났어.
아, 되게 처참하네요, 여기. 깜짝 놀랐네. 제가 묵고 있던 산티탐 근처에는 홍수 피해가 하나도 없어서. 열었다, 열었다. 아, 좀 되게 심각하네, 여기. 민우야, 여기야, 여기. 먼지가 너무 많이 나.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보고 싶어 온 게 아니라 멀리 열린 데가 여기밖에 없어. 1년 만에 국수집 생각나서 왔는데 생각보다 처참합니다, 처참해. 아, 수에 이 쓰레기하고 진흙이 뻘에 바닥이 너무 많아서 가게가 엉망이 엉망. 이 근처에, 핑강 근처에 숙소를 관광객들 안 잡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먼지가 너무 많이 나. 여기 샹그릴라 호텔, 여기는 피해가 별로 없다 하더라고요. 방벽 시설을 잘 해놔갖고 여기는 별 피해가 없는데 나머지는 일단 이 뻘하고 뻘이 마르니까 먼지가 차가 지날 때마다 너무 많이 나요. 너무 많이 나요. 이 근처에 핑강 주변의 숙소는 안 구하는 걸로. 숙소를 구해도 빨리 취소를 하고 올드나 저기 님마네민이나 산티탐 이쪽으로 구해야 된다. 여기 지금 저기 초토화가 돼버렸다, 상권이. 여기 들어오면 할 게 아무것도 없다 여기 지금. 와, 여기 야시장 열리던 데인데 여기도 뭐 장난 아니네. 여기 그때 탈출하신 분 그저께 만났는데 물이 가슴까지 차더라고요. 보트 타고 다니더라고요. 이 근처에 사람들이 보트 타고 탈출했대요. 두 번 갈아타고 그것도. 여기 아스트라 묵었던 그 중년의 부부가 한 달 살기 하러 왔는데 집주인이 도망치라 그래갖고 보트 타고 도망쳤다 그러더라고요. 그 사진을 보여주는데 되게 처참해요. 물이 어른 가슴 높이만큼 차 있더라고요. 전부 쓰레기. 아, 여기는 아무 피해가 없네, 이쪽은 또. 도이스텝으로 가는 길이 멋지구만. 와, 나무 끝내준다. 이렇게 까맣게 변색된 지붕 보면 되게 운치 있단 말이지, 이런 거, 태국의 이런 것들.
아니야, 엄청 무서웠어.
아, 그치, 그치. 오, 멋있다, 이거.
이게 멋있지?
오, 분위기 있다, 여기.
신기하네.
아니, 이런 풀과 이끼가 이렇게 있는 게 되게 특이하다, 느낌이.
영화 세트장 마냥 만들어 놓은 거 마냥.
되게 너무 이게 자연이지 뭐, 이게. 그냥 뭐 부처밭이다, 부처밭.
와, 이거 봐봐. 이거 어떡할 거야?
야, 다들 도이스텝만 갈 줄 알지. 여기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나 이런 계곡을 엄청 좋아하거든.
아,
내가 사주에 물이 없잖아?
아.
그래서 나 물 이런 거 보면 되게 편해져, 마음이. 비가 많이 와서 물이 엄청 세구나, 이게. 좋아, 좋아. 손 한번 담가야지 또. 아, 아직 시원하진 않지만 약간 물이 좀 뿌옇긴 하지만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아, 그냥 툼레이더 느낌이 나는구만. 밀림밀림하고 아주. 오, 이런 느낌. 저기 누워 계신 부처도 계시고. 근데 굉장히 꿉꿉하다 여기. 습도가 엄청 많네. 태국의 마지막 일정, 열흘간의 태국 일정의 마지막 도이수텝 갔다가 이제 저녁 먹고 공항으로 가면 끝입니다. 금방 올라갈 것 같긴 한데 더워. 깜짝이야. What? 아, sorry ครับ. Sorry ครับ. 아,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는구나. 뭔가 골드골드하네 여기는. 골드. 세상에. 아, 근데 멋지긴 한데 이런 거에 별로 감흥이 없어서. 아, 스님도 계시고 불교인도 아니고. 되게 되게 화려한데 금부처에 별 감흥이 없어서. 이게 연꽃 들고 뺑뺑 도는구나 사람들이 소원 빌면서. 아, 올라오는 길이 좀 빡세네. 더워. 땡볕이야. 아우 뜨거워. 씨. 개인적으로는 도이수텝보다 명상하는 포인트, 계곡 옆에서 명상하는 데더라고요. 차라리 거기가 더 인상 깊었다. 여기서 저는 타이의 공식 일정, 개인적인 이제 관광 일정이나 이동은 여기서 멈추고 이제 치앙마이 가서 저녁 먹고 마사지 받고 그리고 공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꽉 찬 여행이었다. 꽉 찬 여행. 영상 하나씩 올리겠습니다.